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쿠팡 해킹 보상 오만 원 쿠폰 받는 법에 대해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일월 십오일부터 실제로 쿠팡 보상 쿠폰 지급이 시작됐고 이미 쿠폰을 받으신 분들도 계시지만 아직 모르고 지나치신 분들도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왜 쿠폰이 지급됐는지, 누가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확인하고 어떻게 사용하는지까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하나 먼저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 해킹 보상 쿠폰을 받기 전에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쿠팡이츠 일만 원 할인 쿠폰을 미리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직 쿠팡이츠를 한 번도 사용해보지 않으셨다면 이번 기회에 미리 사용해 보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보상 쿠폰과는 별도로 지급되는 쿠폰이기 때문에 놓치지 말고 먼저 받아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쿠팡 보상 쿠폰은 왜 지급됐을까요? 이번 쿠팡 보상 쿠폰은 단순한 이벤트나 프로모션이 아닙니다. 쿠팡에서 개인정보 유출 사고, 즉 외부 해킹과 관련된 이슈가 있었고 이에 대한 후속 조치로 보상 쿠폰이 지급되기 시작한 겁니다. 이 과정에서 이름, 연락처, 배송 정보 등 일부 개인정보가 유출될 가능성이 확인되면서 쿠팡 측이 공식 사과와 함께 구매 이용권 형태의 보상을 결정했습니다. 쿠팡 해킹 보상 쿠폰은 일월 십오일부터 순차 지급이 시작됐습니다. 모든 계정에 동시에 지급되는 방식은 아니고요. 내부 기준에 따라 하루 이틀 차이로 지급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즉, 아직 못 받으신 분이라면 순차적으로 지급되니 너무 걱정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이번 오만 원 쿠폰은 쿠팡 오천 원 쿠폰, 쿠팡이츠 오천 원 쿠폰, 쿠팡트래블 이만 원 쿠폰, 쿠팡 럭셔리 쿠폰 이만 원 등으로 구성되어 있고 미리 쿠팡이츠 오천 원 쿠폰을 받기 전에 영상 설명 부분에서 일만 원 쿠폰을 받아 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와우 멤버십의 회원이 아니어도 일반 회원 역시 대상에 포함될 수 있고, 중요한 기준은 해킹 사고 당시 개인정보가 저장되어 있었는지 여부입니다. 그래서 멤버십 여부만 보고 나는 해당 안 될 것 같아요 로 미리 판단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쿠폰 확인하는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확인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쿠팡에 로그인하신 뒤 메인 화면에 보상 관련 배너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없다면 마이페이지 쿠폰함으로 이동해 보시면 됩니다. 이번 보상 쿠폰은 한 장짜리 쿠폰이 아니라 여러 사용처로 나뉘어 지급됩니다. 일반 상품, 쿠팡이츠, 여행 티켓, 그리고 일부 프리미엄 상품 전용 쿠폰으로 구성되어 있고 각각 사용 조건이 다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쿠폰에는 유효기간이 있다는 점입니다. 기한이 지나면 자동 소멸되고 쿠폰 금액보다 적게 사용해도 잔액은 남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작정 쓰기보다는 필요한 소비에 맞춰 사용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또 꿀팁 하나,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쿠팡이츠 일만 원 할인 쿠폰은 오만 원 보상 쿠폰과 별도로 지급 중입니다. 아직 쿠폰함에 없다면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지급 여부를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평소 배달 주문을 하신다면 가장 체감이 큰 쿠폰이기도 합니다. 정리해보면 쿠팡 해킹 보상 쿠폰은 일월 십오일부터 실제 지급이 시작됐고 대상자라면 앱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직 확인하지 않으셨다면 오늘 영상 보신 김에 쿠폰함 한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